안녕하세요. 가락당입니다. 임의정당, 행복과 즐거움을 주는 정당입니다. 일요일이지만, 오늘은 일요일이지만 영상을 하나 찍어봅니다. 한 며칠 또 놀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은 전번 영상에 보니까 16명이 영상을 봤다. 오늘은 확인하니까 18명이 됐어요. 그런데 마음을 비우면 18명이 본 것도 고맙다. 고맙습니다가 되는 거죠. 지금 유튜브 뭐 좀 유명하다 하면은 뭐 100만이 넘어가죠. 그러나 18명도 감사하죠. 근데 이 16명이 보더라도 그것은 저 입장에서는 성공한 유튜브다. <laughs> 성공한 유튜브다. 요번에 어디 저기 그 모임에 갔더니 NGO 그 회장이 이제 말을 하는데, NGO에 대해서 모임에 대해서 포럼이나 대해서 매주 일주일에 한 번 모이는 포럼은 15에서 20명이 되면은 성공했다. 성공을 보고, 2주에 한 번 모이는 모임은 뭐 30에서 40, 한 달에 한 번 모이는 거는 뭐 80에서 100명만 모이면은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모임을 꾸준히 하면은 정부에서 보조금이 나오고 계속 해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16명, 지금 16명이면은 옛날에는 오프라인으로 그냥 모임에 나가서 만났지만 지금은 온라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모임에 적용하면은 뭐 16명만 꾸준히 모여도 그 사람들만 다 하는 이야기를 알아들어도 모임은 성공할 수가 있다. 근데 지금 핵심은 대통령의 임명권. 대통령의 임명권이 지금 누구에게 있느냐? 대통령의 임명권을 지금 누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가락당 대표가 가지고 있죠. 가락당 대표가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다. 많은 사람이 웃기고 있네 하겠지만 사실 대통령의 임명권을 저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것은 다른 사람은 왜 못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임명권이 이런 게 있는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임명권을 이미 가지고 있다. 어떻게 가지는 방법은 어떻게 해서 우리가 내가 저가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시대 정신을 알고 있는 거죠. 시대 정신이 <coughs> 산업시대는 투표를 누구에게 찍었나를 관심사죠. 누구에게 찍었나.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정보시대는 거부표, 찍은 표 반대는 거부표죠. 그러니까 선거를 하면은 찍는 사람이 있고 안 찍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산업시대는 누가 얼마나 찍었나가 중요했다. 그런데 정보시대는 얼마나 안 찍은 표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눈치를 채고 2년 전에 프레스센터에서 거부표는 내 표라고 이제 그 선언을 선포를 한 거예요. 선포. 이게 처음에는 해프닝으로 보이죠. 해프닝. 처음에는 이게 해프닝으로 보이지만 그게 세월이 지나가면은 서서히 힘을 받는 거예요. 거부표는 내 표, 선거 거부표는 내 표. 그러면 공식적으로 국민들이 그냥 투표를 하면은 50%가 하지 않는다. 그러면 많이 하면은 60%, 그러면 40%가 거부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표가 40표다 50표, 이 표가 내 표예요. 내 표라는 근거는 뭐냐? 정보시대는 먼저 말하는 사람이 주인이다. 먼저 아 이거는 내 표다 말을 하면은 그게 힘을 주는 거예요. 정보시대는 먼저 내가 말을 하면은 그건 다 내 것이 된다. 그러니까 돈 한 푼 안 들이고 40% 50%를 내 표로 만드는 거예요. 돈은 들었죠. 뭐 그 프레스센터 대관료가 좀 들어간 거죠. 그 돈으로 40% 선거의 50%를 그 표를 내가 가지니까 애지간한 선거는 다 이기죠. 예. 어지간한 선거는 다 이기고, 더구나 대통령 선거는 50% 받아버리면 당선이죠.
그러니까 거부표를 가지고 대통령을 임명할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 대통령의 임명권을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다. 이것을 좀 천천히 뭐 국민들이 알아볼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이 지금 공석 상태죠. 대통령이 지금 없어져 버리니까 이것은 하늘에서 빨리 대통령의 임명권을 행사하라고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이 곧 왕이죠. 여기 있는 왕. 왕이 그래서 정보시대는 왕이 이미 왔다. 대통령 임명권을 잡는 순간 2년 전부터 이미 대통령은 왕이 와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정보 핵심은 뭐냐면 가위바위보 정치의 핵심은 바위가 없으면 국민이 보호가 힘들다는 거예요. 살기가 힘들다. 그래서 지금은 정보시대가 됐는데 왕이 없이 사니까 국민이 정치인에게 당하는 거죠. 가위에게. 그것을 보다 못하고 왕이 왔다. 요때 이제 또 돈 이야기를 해야 되죠. 왕이 오면서 돈을 빈손으로 오면 안 되니까 돈을 10억씩 준다. 그 왕은 또 무슨 권한이 있는 화폐개혁의 권한이 있다. 화폐개혁의 권한이 있다. 그러니까 은행 거는 산업시대 옛날 돈이고 산업시대. 정보시대는 스토리머니를 쓰라. 이 스토리머니를 가져와가지고 쓰게 하니까 이걸 우리는 뭐 지금도 당장 스토리머니를 10억씩 주는 거죠. 이게 이제 몰라서 그렇지 알고 보면은 정보시대는 이 스토리머니를 쓰게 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10억을 줬다.
근데 이제 정신이 산업시대에 가 있는 사람들은 아, 이거 은행권이 아니고 이거 식당에도 못 쓰고 뭐 마트에도 못 쓰니까 돈이 아니다 하는데 그 사람들은 시대 정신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시대 정신을 깨어나서 보면은 아, 산업시대는 은행권을 쓰고 정보시대는 스토리머니를 쓰는 시대구나. 그 스토리머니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뭔가 정신이 정보시대로 안 넘어왔기 때문에 그 돈을 쓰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네. 아, 굉장한 당이죠. 가락당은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당이다. 왕이 와서 그 이제 보니까 우리 당에는 왜 사람들이 안 올까? 그 문제가 드디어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왕은 1인 정당이에요. 왕은 1인 정당이기 때문에 한 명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안 왔구나. 그 유튜브는 16명만 있어도 얼마든지 이 포럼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유튜브 이 영상도 많은 사람이 원래는 뭐 이 정도 내용이면은 몰려와야 정상이죠. 그러나 16명만 있어도 얼마든지 자기 만족을 하면서 꾸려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이제 100만 유튜브 하는 그런 유튜브의 내용도 보면 별거 없어요. 오히려 16명이 보는 이 영상이 오히려 더 가치가 있다. 이 미래를 내다보게 하는 가위바위보 정치를 가르쳐주고 화폐개혁, 또 대통령의 임명권, 왕 이런 거는 다른 유튜브에서 볼 수가 없죠. 이렇게 좋은 영상을 찍고 요번에 2025년 이 5년은 드디어 왕이 오는 해다. 왕이 안 오면 국민이 가위의 정치인의 등살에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왕이 대통령의 임명권을 가지고 온다.
그리고 핵심은 왕이 오면서 돈과 정보와 진리를 가지고 오죠. 요게 왕정보예요. 왕이 돌아온다는 걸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이 가위바위보 정치죠. 그러니까 왕이 이것을 가져오기 때문에 왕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왕의 신분증이다. 가위바위보 정치는 왕의 신분증이다. 이게 있어야 왕인 거예요. 이게 없으면은 왕이 아니다. 많은 사람이 왕이 되려고 노리고 있죠. 예, 강석준, 예, 허경영 씨, 강석준, 또 많은 사람이 왕이 되려고 하는데 신분증이 있어야 된다. 모든 사람이 자격증, 이게 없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다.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요번에 올해는 뭐 대충 신분증 들고 기다리면 왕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아주 좋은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